카카오톡 그런 데에서도 한번 벙 한번 나가본 적 있다 했잖아. <laughs> 내가 이제 인터넷 생활, 인터넷 망령짓을 많이 하면서 느낀 빅데이터인데 인터넷에서 약간 악질짓하고 센 척하는 친구들 <laughs> 실제로 만나면 존나. 그렇죠? 님 저 궁금한 거 있어요. 뭔데요? 말씀해보세요. 트수들 실제로 만나면 어떠냐고? 니들끼리? 그거는 이제 안 되죠. 장난으로 이야기하면은 묶어다가 이제 그 아, 너 방금 지금 되게 문맹했어? 어, 너. <laughs> 그러니까 내가 문맹했다고. 내가 손가락 방향이 나였잖아. 어, 트수들 얼굴 씌워봤을 때? 정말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. 내가 인터넷 생활을 좀 많이 했거든. 어, 나는 그 옛날에 카카오톡 그런 데에서도 한번 벙 한번 나가본 적 있다 했잖아. <laughs> 내가 이제 인터넷 생활, 인터넷 망령짓을 많이 하면서 느낀 빅데이터인데 인터넷에서 약간 악질짓하고 센 척하는 친구들 <laughs> 실제로 만나면 존나 얌전해. <laughs> 오히려 얌전했던 친구들이 반대로 약간 좀 이마냥 막 뛰어댕기고 그런 케이스들이 좀 있더라고. 그래서 이제 닉네임 듣고 좀 깜짝 놀란 친구들이 몇 명 있고요. 어, 내가 생각했을 때 아, 이 친구는 진짜 악질인데 어, 이 친구는 만나면 내가 죽탱이 갈기지 않을까 이러고 만나는데 되게 막 여리여리하게 생겨가지고 저가 그 사람이에요. <laughs> 안 믿기지 이러면은. 어. <laughs> 제가 말씀드리자면은 이게 비단 시청자뿐만 아니라 스트리머도 실제로 만나면 다 다른 느낌이잖아요, 여러분들. 저도 뭐, 뭐 여기서 막 막 이러다가도 또 제가 직접 만나서 그러진 않잖아요. 막 은근히 이게 그 채통을 지키고 약간 각자의 본 모습이 있어요. 저도 원래는 되게 얌전한 사람이에요. 그래서 나 방송 쉬는 날 말 한마디 안 해, 진짜. 집에서도 말 안 하고 방송 쉬는 날 수요일 일요일이지. 그날 집에서 한 두세 마디 하면은 그날 말 많이 한 거야. 평소에는 말을 하기가 너무 귀찮고 힘들어, 진짜. 어 아니 이게 말을 아껴놔야 돼. 어, 아껴놓고 차라리 내일 해야 돼. 어, 이 에너지를 농축시켜놓고 <laughs> 내일 이걸 뿜어내야 된다고. 말 안 해, 진짜. 진짜 해야 할 상황 아니면 진짜 뒤져도 안 하지 않냐. 어, 막말로 강도가 들어오면은 보통 아! 이러잖아요. 어, 전 그냥 거기서 죽은 척하고 있을 것 같은데. 그 정도로 말하기가 <laughs> 싫어요. 아니 왜냐면은 일단 내가 들어와가지고 죽은 척하고 있으면 강도도 일단 나갈 거 아니야. 어씨 뭐야. 어? 선배님이 먼저 들렸나? <laughs> 뭐 이러면서 나가실 거 아니야. <laughs> 서로 이제 피해 안 보고 좋게 좋게 해결되는 그런 문제인 거지. 그리고 나는 이제 그 말 안 하고도 강도를 쫓아냈으니까 개이득인 거고. 그리고 제가 말했잖아요. 집에 살면은 엄마랑 소통을 해야 될 때가 있는데 난 그 걸어가기 싫다니까. 엄마 방까지 가는 그 공간도 싫어. 그 거리도. 그래서 전화를 하긴 하는데 이 말하기 싫은 날에 있잖아. 그것마저도 문자로 보내기도 해. 그 정도로 난 혼자 있을 때 원래 말을 잘 안 하는 사람이야. 싹바가지 없는 놈? 우리 엄마도 문자로 하는 것도 좋아하셔. 아니 우리 엄마가 <laughs> 차라리 문자로 하라고 했어. 급한 거 아닌 문자로 해! 우리 엄마가 그러시.
아침 닭 배달시켰는데 배부르다. 너가 와서 좀 가져가라.
아니 니 건 안 먹어. 니가 먹던 걸 그 너 덜어먹었어 안 덜어먹었어? 안 봐도 뻔해. 그 자취하는 애들 특이야 특. 안 덜어먹고 배달 오자마자 왜 칼 같은 것도 안 써. 자취하는 애들 특이 뭐냐면은 배달 오면은 존내 급해가지고 지거든. <laughs> 맞잖아. <laughs> 근데 솔직히 그 배달칼 그거 안 쓰잖아요. 혼자 사는 새끼들 그 특이해요. 배달 오면은 배고파가지고 막 쫄쫄 굶다가 시켜가지고 뒤지기 직전에 시키니까 배고파서 얼른 뜯어먹으려고 그냥 손가락으로 푹 해서 뚫어가지고 이렇게 해서.
주먹밥 시옷 비읍 밀봉된 채로 존나 흔들어서 그 후에 뜯음 키키윽.
맞아. 어, 자체 국룰이요. 배달 오면 가위 안 쓰고 비닐봉다리 손으로 찢어 제껴야지. 아니 근데 그거도 나도 원래 그렇게 했는데 요즘 바뀐 게 뭐냐면, 님도 그거 몰라요? 봉지 있으면은 이게 그 묶여있는 부분이야. 이거를 이렇게 돌려. 돌린 다음에 요거를 쏙 이렇게 빼면 돼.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거 할 시간 있으면은 그냥 이렇게 푸는 게 맞아. 어. 급하면 찢어야지. 어, 그게 맞아. 야 근데 이게 나만 그런 게 아니라 너네 다 그러지. 그 찢을 때 가끔 가다가 똑같은 배달 비닐봉지인데 존내 질긴 새끼들이 있어. 끝까지 버티는 새끼들이 있거든. 어. <laughs> 이게 원래 뜯겨야 되는데 그냥 쭉 늘어나 계속. <laughs> 그 목 늘어난 티셔츠 마냥 계속 늘어나. <laughs> 뭔지 알지? 확 뜯겨야 좀 시원한디 그 늘어나가지고 일단 음식 꺼낼 순 있어. 여기 위에는 묶여있고 여기 늘어나가지고 <laughs> 그냥 이 사이로 꺼내는겨 그냥 이렇게. 어. 근데 존내 찜찜해. 이거 찢어버렸어야 되는데. 어. 나 예전에 그 짜장면 소스 부어야 되는데 탕수육 소스 부은 사람 있다고? 그것도 어떤 비제이분이 그거 실수하셨던데. 그 영상 조회수 많이 나왔던데. 그런 사람이 진짜 있구나. 나 그거 보고 어 이거 방송 감인가 보다 이 생각했는데 그분 영상 개웃긴 게 탕수육 소스를 붓고 아 씨발을 봤거든요. 그게 너무 찰진 거야. <laughs> 아 영상을 보여줘야겠다. 어.
근데 나도 이런 씨발 탕수육 소스였잖아 이씨.
<laughs> 개찰져. 아니 어떻게 욕을 이렇게 찰지게 하시지? 아니. <laughs>